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 통통통티비의 남편 배준하입니다.
아내 최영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첫 번째 방송이니까 되게 많이 떨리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요. 많이 떨리네요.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네. 네, 아주 마음 편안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티비 부부 통통통 티비가 오늘부터 첫 회 개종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죠. 일 회이죠, 일 회.
네, 반갑습니다. 이게 원래 첫 끝발이 일 위 끝발이라 하지 않습니까?
아, 아니에요. 저희는 처음에 대박치고 끝까지 대박칠 겁니다.
음.
걱정하지 마세요, 남편님.
네, 어, 국내 유일의 부부가 함께하는, 남편과 아내가 함께하는 유튜브 티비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저희처럼 유쾌하게 진행하는 부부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아마 없을 겁니다. 그쵸?
<laughs> 아, 다음부터 또 많은 부부들도 우리의 부부의 이 유튜브를 또 벤치마킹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믿어야 돼, 우리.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 남편님이 우리가 이 유튜브 방송을 왜 시작을 했는지 이유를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저희 부부는 한 십오 년 정도 레크레이션과 전문 엠씨로 활동을 했고, 그리고 전국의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부부들을 만나고 또 겪어봤죠.
음, 맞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우리 부부가 참 재미나게 산다라고 생각을 했죠.
아니에요. 저희가 생각을 한 게 아니고 그분들이 저희한테 그러셨어요.
네.
굉장히 재미나고 즐겁게 사는 부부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죠.
하지만 면모를 들어보면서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뭐 부부라는 게 다 그렇죠, 삶이.
네, 그렇습니다.
결혼 생활은 현실이지 환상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많은 부부들이 지금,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내 주위에 이혼한 사람들이 일 분 동안 생각을 해보면, 해보면, 그죠?
오! 많아요, 많아, 많아.
엄청 많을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네. 순간 우리도 그 쭉 지나가면 세 커플 정도 생각나죠?
네, 쫙 지나가더라고요.
제 친구들 중에, 그죠?
네, 이혼하신 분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 주위에 세 명, 세 커플만 있다 하더라도 천 명이 모이면 삼천 커플이잖아요.
음. 그렇죠. 왜 이혼을 했을까요?
그건 제가 모르죠. 제가 그분을 살지 않아가지고.
아, 그래요?
네.
아, 저도 살면서 이혼을 생각해 본 적이 있거든요.
아, 일단은, 네.
아, 몰랐죠, 남편님. 저도 하루에 한 수십, 어, 어, 네네.
넘어가시죠. 그건 패스하고요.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했는데 이혼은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강의가 지금 책이 나왔습니다. 책을 한번 보여주시죠.
아, 그럴까요?
네.
네, 저희가 어, 대한민국 부부 행복하신가요? 라는 제목으로 남편과 아내인 제가 같이 책을 썼습니다.
네. 보통 책은 남자 입장에서 아니면 여성 입장에서 아니면은 또 이렇게 전문가들, 부부 심리 전문가나 상담 전문가들이 일방적으로 쓴 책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하지만 저희 책은 남편 이야기, 아내 이야기를 반반 나눠서 썼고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썼죠.
네, 맞습니다.
이 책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세계 유일하다.
어, 유일하죠.
국내 유일하다.
네, 국내 유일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국내 유일하기 때문에 마크, 태극 마크로 해서 빨간색, 파란색.
네, 제 국대 부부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
예. 네. 안에, 안쪽에서도 태극 마크를 했지 않습니까?
네, 어, 책을 보니까 여기 삼십육 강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 삼십육 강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남편님.
네. 처음에는 저희가 쉰 강, 아, 쉰 강 이상하네요.
쉰 강이 뭐예요? 쉬었어요? 네.
예, 오십, 오십, 오십 개의 에피소드를 적었는데 오십 개를 적다 보니까 아, 이 페이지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오십 강. 네. 엄청 많았어요, 페이지 수가.
한 사백오십 페이지 정도 나오, 나와서 이거 사백오십 페이지 정도면은 보면은 성경책 아니면 불경책 그 딱 이렇게 두꺼워지니까,
네. 네. 어. 부지인 줄 알았어요, 저희 처음에 쓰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어차피 이 부부도 전략과 전술이 필요합니다.
음.
이혼을 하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전략과 전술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전략과 전술 최고의 병법, 손자병법.
손자병법, 아, 최고죠.
손자병법에 나오는 개가 서른여섯 개.
아, 그래서 저희 책이 삼십육 강이 됐군요.
서른여섯 개, 삼, 서른여섯 개로 우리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우리가 야구 좋아하잖아요.
어, 좋아, 엄청 좋아하죠?
그, 어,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어, 홈런왕 라이온킹 이승엽 선수의 이 백남바가 삼십육 번입니다.
네. 굉장히 일방적으로 정한 삼십육이긴 한데, 아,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제가 뭐, 뭐 영구 결번을 뭐 제가 만들었나요?
네, 이승엽 선수.
뭐 삼성 라이온즈에서 만들었지. 네.
어쨌든 이승엽 선수 저 좋아해요. 굉장히 키 크고 잘생겨서.
그러니까 이 책이 제가 제, 제 생각으로는 홈런을 치지 않을까, 대박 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알았어요. 네. <laughs> 어, 좋죠, 홈런.
네.
자미 홈런 쳐야죠, 저희 책.
지금 시중에 엄청 많이 팔리고 있죠.
어, 그럼요.
네.
아마 온라인, 오프라인 난리가 났어요, 아주.
예스이십사에서는 결혼 가족 부분에 당당히 저희 책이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책 자랑 그만하고 안에 있는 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책은 총, 어, 여섯 가지의 주제로 되어 있고, 물론 자막이 나가겠죠.
네.
네, 여섯 가지 주제가 되어 있고, 그 주제에 맞게끔 저희가 세트에, 어, 서른여섯 개의 주제가, 소주제가 있습니다.
음.
소주제처럼 살면은 저희처럼, 저희 부부처럼 재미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확실하게 저는 단언을 합니다.
음. 네. 아, 네.
네.
네, 꼭 저희처럼 사실 필요는 없고요. 저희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약간 비슷하게 따라하시면 즐겁게 사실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부터는 삼십육 회까지는, 삼십육 회까지는 이 책을 교재 삼아서, 예, 이 책을 교재 삼아서 일 강부터 해서 서른여섯 강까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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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좋아요.
그죠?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일 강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제일 강.
네, 제일 강 두둥.
<laughs> 제일 강 얘기해 주죠.
제일 강. 네.
예, 제일 강은 한 번의 이벤트로 일 년간 로맨티스트가 되자입니다.
네.
뭐, 우리 자막이 나오니까요.
어, 네. 한 번의 이벤트로 일 년간 로맨티스트가 되자. 나 그럼 궁금한 게, 어, 저희는 행사를 하는 사람들이긴 한데 남편분이 저에게 이벤트를 일 년에 정말 딱 한 번 해주고요.
네. 네.
어, 저희는 뭐 자랑할 만한 게 없는데 혹시 연예인 중에서 이벤트 가장 잘하시는 연예인 알고 계신 분 계세요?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대한민국 최고의 그 남자분들, 남편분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사람이 안티, 완전 공분을 사고 있는 사람이 배우 최수종 씨, 탁구 최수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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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아, 아, 최수종 씨가 그렇게 공분을 사고 계신가요?
대단하죠, 이분은.
어, 굉장히 멋지고 잘생기시고 인간성 좋고 아주 돈도 잘 벌고 여자들 세계에서는 거의 우상인데 그분이 그런 분이셨군요.
얼굴만 못생겼으면은 이, 뭐 그냥 뭐 이해, 이해를 안 할 텐데 얼굴까지 잘생겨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품절남이 아닐까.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옆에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최수종 씨가 굉장히 좋아요.
뭐 이분 이벤트 유명하죠.
네, 그쵸.
이분 이벤트는 뭐 그 집에 막 풍선을 뭐 큰 풍선, 작은 풍선을 해서 뭐 풍선에서 그런 풍선 이벤트 유명하고 또, 어, 아내인 하희라 씨의 이 생일날에 본인이 직접 여장을 하고 마스카라하고, 네, 마, 마스카라하고 이렇게 뭐 가발을 쓰고 립스틱 바르고 여장 치마까지 미니스커트까지 입고 이렇게 막 노래를 불렀던.
네네. 아, 그쵸. 네. 음, 맞아요. 음. 네. 아, 아, 여장까지. 네네. 네. 아, 그런 이벤트를 하면 아내분들이 좋아하시는군요.
음. 그, 그리고 이제 티비에서 동상이몽인가요?
네.
그 티비에서 나와서 예, 완전 종집을 찍었죠.
네.
반지 금은 예, 삼십 주년 기-, 결혼 기념일을 아, 네네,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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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은혼식 반지 말씀하시는 것 같죠? 네. 저희도 은혼, 저에게도 은혼식 반지 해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최수종 씨 얘기 너무 많이 하니까 좀 속상하실 것 같은데 우리 남편님이 저에게 해주시는 그 일 년에 한 번 있는 이벤트는 뭔가요?
사실 이벤트를 해야 됩니다. 이벤트가 이 여성들의 마음을 예, 어, 휘어잡을 수 있습니다.
네.
감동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휘어잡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거군요.
네. 사실 제가, 어, 아내님한테 좀, 음, 애석한 슬픈 그 사연은 뭐냐면 청혼 프로포즈를 안 했죠.
네. 아, 맞아요. 저도 기-, 생각나는데, 어, 맞아요. 제가 살다 살다 그 청혼 프로포즈도 못 받고 결혼한 걸 생각하면, 어, 지금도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긴 하지만, 네, 그건 살면서 저한테 잘해주니까 다 용서가 되더라고요.
네. 음. 아니, 저는 만약에 제가, 어, 시간을 거꾸로 가서, 어, 내가 총각때다 싶으면은 청혼 프로포즈를 원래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네. 아, 그래요?
이제 대형 그 극장에서 스크린 상영하기 전에 막 나가요.
네.
상영 나가서 나는 최영미를 사랑합니다.
음.
최영미랑 결혼하고 싶다! 이렇게.
네.
그럼 그 관객들한테 박수를 막 쫙 받으면서 이제 꽃다발을 전해주는, 네, 아니면 객석, 객석인 사람들이 뭐 또라이라고 하-, 얘기를 하겠죠.
아. 네. 아, 꽃다발. 아, 그래요. 그, 네.
하지만은 저는 그런 이벤트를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이벤트 하는 사람이 없었어. 좀 만약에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는, 어, 남자분들은 꼭 한번 이 방법 한번 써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국도 끓여 먹을 수 없는 그 꽃다발.
음.
네, 돈 비싸게 돈 주고 사다 주실 거잖아요.
되게 이벤트.
솔직히 네, 어, 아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저는 그 꽃다발을 사오느니 차라리 그 돈을 현금으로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쯤은 아름다운 꽃다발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네. 대추부. 네. 음. 그래서 제가 결혼식 이벤트를 못하는 게, 어, 좀 약간의 좀 그런 청혼 프로포즈 못한 게 조금 미안하고 애석하고 슬프고.
음. 음. 그래서 그 슬픈 얘기 하지 말고 현재 하고 있는 이벤트 좀 알려주세요.
저는 이제 결혼을 하자마자, 결혼식 하자마자, 결혼을 하자마자 줄곧 저는 하는 게, 어, 아내 생일날은 무조건 내 밥상을 차려주자.
네. 네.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내 밥상을 차려주자.
네, 네, 네.
네, 생일상 차려주자. 네. 물론 제가 할 줄 아는 게 미역국은 사실 못 끓입니다. 그래서, 어, 편의점에 가서 땡땡 미역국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인스턴트긴 하지만, 네.
삼 분, 삼 분, 삼 분 미역국 두 개 정도 사서 그렇게 해서 미역국 끓여서 뭐 이게 뭐 제가 할 줄 뭐 계란말이는 못하지만 계란 후라이 뭐 이런 거 이제 좀 대충 대략적으로 준비를 했죠.
그렇죠.
그런데 예전에 삼 년 전인가요?
네네.
그 제가 일을 끝나고 행사 끝나고 이제 왔어요.
네.
와서 동네 우리 송파구에 살 때 송, 송파구에 살 때 언덕배기 보면은 예, 그러니까 그 부인, 아니, 아내님은 이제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은 언덕 뭐 슈퍼가 하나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전 잘 기억이 안 나서요. 네. 네. 네.
그 슈퍼에 갔죠. 가서 이제 막 늦게 일을 끝나고 가니까 밤 열한 시쯤 됐어요.
음.
그래서 막 장을 막 보고 있는데 그 슈퍼마켓 아주머니께서, 여사장님께서 어, 지금 뭐 하냐고, 뭐 준비하세요 하더라고요.
네. 음.
갑자기 뭐 밤늦게 이렇게 준비하니까.
아, 남편이 장 보러 와서 궁금하셨구나.
그래서 제가 어, 내 아내 생일이라서 제가 예, 반찬거리 준비합니다 했더니 아, 그분이 자기는 결혼 이십오 년 차인데 남편한테 밥 얻어먹은 적 한 번도 없대.
음. 어. 아, 그 말 했던 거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어.
네네네.
야, 그, 그분이, 그분이 막 울려고 해요.
네. 아, 그렇죠.
어, 그분이 나보고 울려고 했어.
여자들은 남편에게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근데 이제 작은 선물, 작은 선물, 정말 작은 선물, 이런 다이아몬드 같은 거 해주시면 정말 좋고요.
음. 음.
그와 더불어서 직접 끓인 미역국은 아니지만 인스턴트라도 미역국 한 사발 해주시면 굉장히 행복함을 느끼거든요.
음. 맞아요. 네.
남자분들은 왜 그걸 모를까요?
아니, 대한민국 남편들이 한 제가 알기로는 이천만 명, 절반이 나- 그 결혼했겠죠, 그죠?
그렇죠? 음, 네, 그쵸. 네.
이천만 명, 이천만 명 중에서 생일날에 아내를 위해서 생일상 차려본 사람 있으면 나와봐!
여기!
<laughs> 저밖에 없어요. 아, 그, 어, 그래서 우리 집에 제 동생들 있잖아요, 그죠?
네, 이분밖에 없습니다. 제 남편밖에 없고요. 네.
남동생이 있고 또 매제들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그렇죠. 많죠.
남동생은 절대 안 해요.
형제분들. 아, 형제분들 많아요.
저, 남동생은 절대 안 하는데 매제들은 이제 그때부터 한 이제 삼 년 전부터 식사 준비한다 그러죠?
아, 아.
생일상 준비한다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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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형님이 하니까 따라서 하시고 또 형님이 또 꼭 확인 사살을 하세요. 했냐 안 했냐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이 또한 저는 나비 효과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예, 좋은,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좋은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전파가 전파가 돼가지고 하면은 사실 뭐 별 맛은 없지만 감동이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일 년에 한 번 있는 이벤트, 물론 남편분들이 아내분들에게 해줘야 되는 것도 맞고요. 우리 아내분들 남편이 해줘야 된다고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남편이 해주면 아내분들도 그만큼 남편에게 이벤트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저는 그래서 뭐 생일날이라 그래서 뭐 값비싼 뭐 호텔식이나 아니면 야외에 뭐 진짜 뭐 어리어리한 집에서 이렇게 뭐 음식을 같이 먹는 것보다는 남편이 손수 생일상을 만들어서 아내에게 대접하는 이런 모습에 감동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아니어도 돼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작은 모습에 감동을 받고요.
예.
정말 비싼 선물 해주면 좋지만 그게 여의치 않다면 작게 인스턴트 미역국 한 사발이라도 끓여주시는 게 아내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남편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그 이제 아내님들을 위한 존중이 아닐까 싶어요. 존중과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남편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죠.
음. 아내님도 이벤트 하시잖아요.
네, 저도 일 년에 한 번씩 딱 크리스마스 때 남편에게 감사의 카드를 쓰는데요.
음.
어, 네, 저희 가족 모두에게 쓰는 게 일인데 그건 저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뿐만 아니고 그 모든 분들이 쓰잖아요. 네. 네.
받으신 분들의 행복보다 쓰는 제가 카드를 쓸 때 굉장히 기쁨을 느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작은 이벤트가 우리 가족 모두 그리고 우리 부부 모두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약간 추가적으로 설명하자면 아내님이 십이월 이십사일 날 그 크리스마스 카드를 온 가족, 온 가족, 주위에 있는 온 가족 제가 알기로 한 서른 명한테 보냅니다. 그죠?
그럼 어, 꽤 되죠.
서른 명에서 한 마흔 명 정도 보내는데, 네, 시월 말부터 준비하더라고요.
어, 어, 막 손목 나갈 것 같아요. 네. 어, 카, 쓰실 분들이 많으니까 쉬엄쉬엄 써야 되거든요.
자필로 쓰잖아요. 뭐 워드, 이 컴퓨터 워드로 치는 게 아니라 자필로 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악필인데 굉장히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내한테 크리스마스 카드를 지금 열다섯 번째 계속 받고 있고, 마찬가지로 저도 생일상을 열다섯 번째 상을 준비하죠.
네, 앞으로 저희가 죽을 때까지 평생 크리스마스 카드 써주고 싶고요.
네.
죽을 때까지 평생.
그 얘기 한번 해주시죠. 제 생일, 제 생일에 미역, 아, 저는 미역국을 꼭 먹어야 된대요. 우리, 어, 이게 참 미신 아닌 미신인데, 어머니, 제 돌아가신 할머니와 어머니가 제 총각 때도 무조건 전화 오세요.
아, 그, 네. 맞아요, 맞아요.
미역국 먹었는지 안, 안 먹었는지.
생일날 먹어야 될 게 딱 두 가지 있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미역국하고 면이라고 합니다. 자, 미역국은 인덕이고요.
어. 음.
면은 생명이라고 하니까 어, 미신이어도, 미신이어도 믿고 싶은 게 또 사람의 마음이니까요.
미신 아니야, 그게? 그런가?
이 두 가지는 꼭 드셨으면 합니다.
네. 아, 진짜 예전에 총각 때는 엄마하고 할머니가 무조건 전화 와서 미역국 먹나 안 먹나.
그리고 저희는 꼭 생일날 미역국과 라면을 꼭 끓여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제 생일날 작년에, 작년 제 생일 때.
어, 그거는 책을 읽어보시면 되니까요.
아, 본인이 해주세요. 어차피 책을. 예. 그래야 책을 사시죠.
아, 책에 있습니다.
네.
이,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해드리면요, 책을 안 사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책에서 읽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거 재밌는데, 진짜 재밌는 이야기인데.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부부들 중에 본인의 에피소드나 아, 우리는 이러이러한 이벤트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소재가 있으시면 어, 저희 네이버 카페 부부통에 올려주세요.
네. 음, 음, 음. 네. 저 네이버 카페가 있죠.
저희가 네네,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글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잘 써주시고 재미난 글을 뽑아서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있는데, 네. 네, 무슨 소정의 선물을 그래서 뭐 고급 뭐 세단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네, 차키 먼저 드리고요.
네.
차는 이십 년 뒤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정의 저희 책을, 소정의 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 일 회였죠. 우리 유튜브 티비 부부 통통통 티비 일 회였지만 좀 약간 우리 긴장을 했고, 지금 땀 흘린 게 봐.
네, 그렇죠.
땀이 막 시간대를 엄청 걸려주시네요.
어, 예, 예, 굉장히 더워요. 네네네.
네. 원래 땀이 별로 없는데.
그렇죠. 땀 좀 닦아줘야 돼요. 네.
네. <laughs> 부부통통통TV 일 회는 이것을 마치고 대한민국 부부가 행복하는 그날까지.
저희처럼 사세요.
네. 자, 대한민국 부부 화이팅!
화이팅!
부부통통통TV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유튜브 부부 통통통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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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많이 눌러주실 거죠?